Hi bro.
Hi bro.
뭐 한다 하지 않았어?
어, 맞지? 어, 이성에게 나를 멋있게 소개하는 방법.
Show me what you get.
먼저 보여주겠어?
음.
넌 어떤 식으로 소개해?
일단 이성에게 내가 많이 궁금증을 어, sorry.
잠깐, 손 좀 조심해줬으면 좋겠어.
어차피 타이니에서 닿지도 않았겠지만 이성들이 다른 이성을 볼 때, 나와 다른 섹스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나를 볼 때 왜 보겠어? 매력적이어서? 하지만 그런 건 또 있겠지만 궁금해서야. 궁금증을 자아내야 한단 말이지. 자, 너는 어떻게 할래? 얘기해 줄래?
궁금증을 자아내기 위한 첫 번째, 컨셉을 정해야 된다고 생각해, 난.
How to?
어, 나는 내 외관과 좀 닮게 컨셉도 정하는 편이야.
음,
차갑고 시크하게.
음. 뭐 약간 냉동식품 배달기사인가?
너의 그 비꼬는 말 잘 기억하고 있을게.
Sarcasm. 자, 여성에게 다가갈 때 어떻게 소개할 거야? 만약 너의 직업이 뭐야? 그냥 카페에서 알바한다고 하면 뭐라고 할래?
저기요, 서비스예요.
카페에서 알바한다는 걸 소개해야 된다니까?
아, 아, 그게, 아니, 그 상황인 줄 알았어.
어.
아, 안녕하세요. 저 카페에서 알바하고 있어요. 하지만 언젠가 점장이 되고 언젠가 카페 사장이 될 거예요.
It's wrong. 카페에서 알바하는 내 자신 소개할 때 안녕하세요. 커피 원두 볶는 남자입니다.
와! 한마디로 자기 자신을 포장해라. 뭐 그런 건가?
음, yes. The advertisement for me, for you. 자, 음.
근데 언제까지 그렇게 포장된 삶 살 거야? 너 자신을 살아.